자, 온천의 비밀. 요거 제가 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이거를 못했었는데, 대기 한번 된다고 하거든요. 대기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E키를 누르고 대기를 하라고요? 대기. 대기, 대기. 대기가 어딨지? 아, 사용자 지정에. 여기 있구나. 미지정. 이거를 비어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대기 사용자 지정 해가지고 이쪽으로 비어있는 곳에 넣으시면 됩니다. 변경 내용 저장. 오케이. 자, 여기 있죠, 대기.
Wait.
아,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파묻힌 개짝이 나오네. 아, <laughs> 아, 오케이. 자, 깼습니다. 깼어요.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네요. 아, 이거를 몰라가지고 제가.